구월 이십육일 그 금요일은 무술일이 전개가 됩니다. 황금 돈벼락을 만나는 날입니다. 무술일은 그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오행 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그 토의 그 중첩이 또 그 안에 금을 또 가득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우리가 그 황금 돈복을 만나는, 황금 돈벼락을 만나는 그 금요일, 이 황금 그 개인 아래 하게 되는, 무술일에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지금 그 여러분들께서 그 풍수 기원을 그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돈복 터지는 또 풍수 기원에 그 접수가 되시면 제가 그 경북 그 봉화 땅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그 우편으로 보내드리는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카톡 주시는 그 내용을 보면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그 기재하시고부터 재수 있는 돈이 생기는 그 일들이 또 계속해서 그 늘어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 오행이 부여된 그 손끝으로 직접 그 말마자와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 부분을 그 써주시는 또 풍수 방법까지 되어줍니다. 속도감 있게 또 대박을 앞당겨주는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로 여러분들의 이 가을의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앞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그 황금 돈벼락을 만나는 그 금요일에 그 행운이 터지는 그 방향은 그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서쪽입니다. 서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더 커다란 그 행운의 기회가 또 자주 여러분들에게 손을 내밀어 줄 것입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시간은 그 오시와 그 미시입니다. 오전 그 열한 시에서 오후 세 시 사이에 그 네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생활 그 풍수 공간에서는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식탁 한쪽에 그 작은 그 생수병 하나를 꼭 놓아주시기 바랍니다. 식탁이라고 하는 그 재물밭의 그 압축 상징 공간에 이날 그 수기운이 부족한 오행 그 토로만 구성되어 있는 이런 환경에서 또 이렇게 물을 배치를 해줌으로써 비옥하고 또 찰진 재물밭으로 또 유도하는 멋진 그 돈복을 부르는 그 풍수적인 배열이 되어줍니다. 황금 돈벼락을 만나는 그 금요일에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으로 여러분들의 이 가을의 그 대박을 크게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